네, 여기는 송도 신도시. 네, 여기가 그 유명한 센트럴파크입니다. 네, 여기는 끼륵아놀자티비입니다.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네, 반가, 반가, 반갑습니다.
오래간만이네요. 어디 갔다 오세요? 어디 갔다 오신 거예요?
네, 방송국에서 나왔습니다.
네, 아우.
아, <laughs>
여기가 송도요?
네, 여기가 송도 신도시.
참 좋구만.
네, 여기 센트럴파크입니다. 지금부터 환상의 세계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예, 이쪽으로 가시죠.
네. 너무 좋네요.
좋죠? 네.
아, 머리 아픈 게 깡 날라가 버리네.
아, 머리 아팠었어요?
예.
아, 그러시군요. 아, 여기 길이 너무 멋, 멋지지 않습니까?
네.
<laughs> 아, 멋져요, 멋있어요.
여기가 사진 찍어.
저, 여기가, 저기, 필수 코스.
오빠, 사진 찍어.
둘이 찍으세요. 네, 찍습니다. 하나, 둘, 셋. 아, 됐습니다. 성도님, 들어가세요.
네. 네.
내리세요. 다 왔습니다. 아, 둘이 찍습니까?
네.
네, 찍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됐습니다.
그러니까,
뭐야, 배 타는 사람들 찍는 거야.
요 안에? 안에도 있어요?
이 안에 있는 못 들어간다.
안에 얼른 들어가.
여기 아이고 안 들어간다고 그러는데.
옛날에 없었는데 이게 해놔, 해놨네.
거기 못 들어가는 거예요?
네.
남자 화장실 어디요?
아, 여기서 단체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거기 서주세요. 네, 서주세요. 네. 네, 여기를 보세요. 여기를 보세요. 하나, 둘, 셋. 아우, 이뻐요, 이뻐요. 됐습니다. 네, 이쪽으로, 이쪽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오세요. 자, 사진 찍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아, 좋습니다.
멋있다. 손 한번 찍을래?
예?
찍어줘.
나 오빠도 한번 찍어줘야지.
여기 찍어준다고 가잖아.
어.
아이씨.
어때요? 이뻐요?
네, 잘 서 있어요.
네.
아니 아니 요거 응 그거.
잘생겼어요?
예, 한 번 더 찍어줄게요.
네. 맨 밑에, 맨 밑에.
예, 찍었어요.
아이.
이렇게 찍어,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됐습니다.
네, 절로 비키세요. 네, 찍습니다. 하나, 둘, 셋. 아유, 좋습니다.
잘 나왔습니까?
아유, 그냥 뭐 신혼부부 같으십니다. 아주 좋아요.
이리 나가? 우리 안 아니요.
왜? 여기 방송국에서 나왔습니다. <laughs> 네, 여기는 센트럴 파크입니다. 아주 좋습니다. 네.
아 여기
네, 좋습니다. 여기 쓰시고.
내 옆에서 이제.
물로. 자,
자, 찍습니다. 하나, 둘, 셋. 아주 좋습니다. 네, 좋아요. 조금만 더 가고 이쪽을, 이쪽을 보면서 찍으면 됩니다.
보는 것도 사진 잘 나와 이런 거.
이거 멋있어.
예. 어디?
갈 때.
갈 때? 갈 때는 더, 아, 여기 시들었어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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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여기가, 가만.
아, 여름에 이제 여기 와서 저희 한 모양이다. 아니?
얘가 타는 거야.
그 언니네 집도 내다 보면 이게 보이더라니까. 좌측로 보이니까 사십오
탄수 높은 데라 좋아. 아니, 불난데
아유, 홍콩에 홍콩에 그 막 그 여행 가서
여기서 찍어요? 거기서 찍어요?
어휴.
여기서 찍어?
여기서 한번 찍어야 되는 거야. 아, 붙어요, 붙어, 붙어.
어, 어, 어.
붙어요.
가운데라고 있어.
네. 찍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아주 좋습니다. 완전히 그냥 여기가 외국 같아, 외국.
아유 이거 봐요 이거.
어, 어, 사진 찍으십시오. 찍어주세요. 아유, 이뻐요.
어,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이게 뭐야, 마가목이야?
나가면 아닌데.
있어요?
네, 찍었습니다. 아유, 이뻐요.
네.
아, 태어날 때부터 그렇게 이뻤습니까?
네.
아, 태어날 때부터 이뻐.
여기는 저기야.
네, 여기를 보세요. 아우, 아름답습니다. 아우, 좋네. 여기, 여기가 겨울은 또 겨울대로 또 이렇게 운치가 있네. 어, 그지? 어. 네, 찍습니다. 하나, 둘, 셋. 아우, 좋아요. 아주 좋아요.
겨울에 그렇게 하라고.
예.
일요일 날, 토요일 날은 말도 못하게 애들 여기 타고.
그러면 요, 요 다리 있는 데까지만 가자.
그래, 이 다리 있는 데만 건너가면
어, 다리 있는 데까지만 가자. 무리하면 안 되니까.
응.
음. 무리하면 안 되니까 다리 있는 데까지만 갔다가, 어.
그럼.
이게 넘어질까봐 위험하니까 그나봐. 낙엽 제가 너무 어디 뒤에도 들려보지.
이, 이거 뭐 빠지는 데라 이렇게 놨나 보다.
여기가 대충 저기 있는 게 아니잖아.
이 나무는 다 비어버렸네, 이거는.
게 아니잖아.
딱 그랬어.
에라라라라라라라라.
우리 여기 앉아서 좀 찍을래.
어, 어디서 오셨어요?
네, 부천에서 왔어요.
부천에서 왔어요?
네.
아, 아유, 이뻐요.
네, 그래요?
아,
어디 잘못된 것좀 고쳐야 돼, 좀.
여기, 여기도 좀 보.
아유, 아니, 이뻐요. 그냥 그대로 좋아요. 하나, 둘, 셋. 아주 좋아요. 아, 부천, 예, 부천에서 오셨어요?
또 나와요?
네.
아, 그러시구나. 예, 예, 예. 태어날 때부터 이렇게 이뻤죠?
네.
아, 그러시군요. 아, 여기.
우리 부천에서 여기까지 넘어왔어요.
아, 부천에서 여기까지 오셨어요?
네, 이 꽃나무도 이쁘네요.
네, 그러시군요. 아, 부천에서 사시는 분이라 그냥 한결 그냥 미인이시네.
아유, 부천 사람들이 부자잖아요.
아, 그래요? 아, 그러시군요.
어우, 이것도 있다.
예.
진짜 이게 어떻게 이쁘게 이 열매가 열렸을까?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 이건 색깔이 또 다르네요?
네.
이게 아니 아까하고 똑같은 나무인데
여보.
예.
달라.
요거는 주황색이고 저거는 빨강색이고 그러네.
색깔이 달라. 여보.
어, 이 감독님 말 잘 들, 잘 들으세요.
저, 저쪽 가에서 있어.
감독님 말을 안 들으면 안 돼요.
어, 은희하고 나하고 사진 더 해줘.
네, 눌러줄게요.
야.
네.
까꾸 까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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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를, 둘이 붙어야지.
이렇게 사, 이거 응, 이렇게 이렇게.
여기, 거, 거기서 붙어, 붙어, 붙어. 이렇게 찍어. 어, 이거 봐. 네, 좋습니다. 갑니다. 하나, 둘, 셋. 아유, 좋아요. 신혼여행 왔다 생각하고 찍어요. 참.
남는 거 죽어도 사진만 남는 거야.
그럼, 자, 좋아요. 어, 팔짱 끼고, 팔짱 끼고. 네, 좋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아유, 좋아요.
어, 이쁘다, 야.
아주 그냥 선난 선녀십니다.
자기도 찍어.
네?
자기도.
아니, 나는 안 찍어도 됩니다.
여기도 있잖아.
<laughs> 네?
찍어줄게. 여기 이쁘잖아.
찍어줄게.
어, 이게 이쁘네. 이게 엄청 이쁘네.
그러니까.
어. 아우, 좋습니다.
어, 여기도 이것도 열매가 꽃이 또 다르네.
여기 한번 서봐봐. 여기 서봐봐.
이쁘다, 저 경치가.
이, 서, 서야지. 같이 서야지. 가, 음, 찍어요. 하나, 둘. 아우, 뭐, 완전히 외국 같아. 네, 외국 같아, 외국 같아.
어디 한번 볼까?
네? 네, 여기는 센트럴 파크입니다. 여기는 송도 신도시 센트럴 파크입니다. 센트럴 파크에서 끼륵아놀자티비입니다. 아하하하하.
음, 이 열매. 노래도 보라고 이렇게. 이 돌멩이 앉아서 찍어도 돼.
아, 그냥 고독을 씹으면서 오는 여-, 사내가 한 명 있습니다.
없어요. 오, 이 돌 멋있다.
네, 찍으세요. 어, 찍을까요?
네.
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가, 붙으세요, 붙으세요.
오세요, 오빠. 오빠 내 옆으로 와.
그럼, 같이 찍, 이런, 이런 데 사진 찍으러 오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아유, 좋습니다. 네.
아, 이제 찌르기 만내려면 선글라스를 갖고 와야 되겠네.
네?
찌르기 만내려면 선글라스를 만약으로 해서 선글라스를
아, 그렇지. 선글라스가 있어야 돼.
어.
선구리, 선구리.
선글라스를 갖고 와야
아, 이 위로 올라가야 되네.
이리?
이거 살고 이리, 이거 이리 넘어가지.
괴질 넘어갈 거 아니야. 어.
여기 올라가요.
이거 부축 좀 해주세요. 네. <laughs> 부천에서 왔어요?
서울에서 왔어요.
네, 부천에서 오셨군요. 네, 나는 방송국에서 나왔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이제 다리로, 다리로 건너가세요.
하려고요?
어, 조심해, 조심해. 이게 미끄러운 거야.
네, 어서 오십시오.
네. 오, 좋다.
좋아요?
네, 이거요, 이거 봐요.
네. 그죠?
어, 여기요.
네, 여기 한번 서보세요.
네, 오빠 이리 와. 여기, 오빠 가운데 있고. 오, 오빠 가운데 와.
이쪽으로, 이쪽으로 더 와야 돼. 이쪽으로 더 와요, 더 와세요. 저, 저, 저게 꼭대기까지 안 나올 것 같은데.
네, 꽃대기, 아, 저번에도 안 나왔어.
벌써? 어우, 꼭대기까지 나왔어. 나, 어우, 꼭대기까지 나왔어요. 아. 어. 일로 와. 넌 내 거야.
꼭대기가 좀 안 나오는데?
아이, 꼭대기 안 나와도 관계 없어. 그냥, 그냥 찍으면 돼.
그래서 저기 찍은 것도 그래.
어, 이쪽으로도 찍을까?
그래, 저,
어, 그렇지, 그렇지. 아, 역시 감독님이라 다르네. 보는 눈이 다르구만. 어, 여기 더, 더 멋있어. 자, 찍습니다. 하나, 둘. 어우, 멋있어요. 이제 형님 빠지고 독사진.
독사진.
어. 네, 좋습니다. 아우, 멋있어요. 아, 좋습니다. 당신, 당신도 아주 멋지게 폼 한번 잡아봐.
응, 나,
아유, 여기 고기 있나?
어우, 멋있어요.
고기는 없는 것 같아.
아우, 멋있어요. 나도 찍어서 주세요. 거기 가 있어요.
네.
오, 오, 오빠도 저기 같이 찍어야지.
네. 이거 잠그세요.
아, 진짜 외국 같다, 외국. 외국 같아. 됐어요.
됐어요. 이제 나 독사진.
한 사람은 있어, 한 사람, 한 사람. 개폼 좀 잡아보세요.
물, 물이 엄청 깨끗하죠, 오빠.
됐습니다.
됐습니까? 네, 됐습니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네.
기름이 나니까 여기 고기가 없을 거예요.
그럼.
어우, 물이 엄청 맑죠?
맞긴 해네.
아, 맑네, 물이. 야, 좋다. 좋다, 좋다.
못 내려가네.
내려가요. 여기 바로 그냥? 바로 내려가는 거야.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이제 가면 됩니다. 아.
여기, 여기가 잘 나오네.
네. 여기는 인천 신도시 센트럴파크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